안녕하세요. 스웨덴에서의 첫 아침입니다. 원래 열 시에 일어나려 했는데 아빠가 시차 생각 안 하고 그냥 전화를 하셔갖고 그게 모닝콜이 됐어요. 그래서 아침은 알람이 울렸군요. 그래서 아침은 짜잔, 삼양라면입니다. 근데 라면을 몇 개 가져오지 않아서 이것 또한 사치스러운 아침인데요. 아마 라면은 내일 어차피 스톡홀름 한번 나가니까 거기서 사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안녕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, 몰래. 지금 저는 학교 가는 길인데요. 오늘 한 시까지 교환학생 담당자분이 한 시까지 오면 그 학교 투어 같은 거 이렇게 시켜주겠다 해가지고 그걸 위해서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삼 분. 한국 시간으로는 일곱 시간 더하면 일곱 시 이십삼 분이겠네요. 아우, 날파리 씨. 오늘의 계획은 학교에 갔다가 마트에 들리고 편의점에 들려서 유심을 사는 것입니다. 음, 네, 더 가다가 아, 학교까지 삼십이 분 걸렸거든요. 제가 고등학교가 한 이십, 와, 이십오 분 정도 걸렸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잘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뭐 운동하고 좋긴 하겠다만 전통대에 익숙해진 저는 이제 좀 십 분 걸으면 좀 멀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<laughs> 핸드폰으로는 <laughs> 그 길 찾기를 하고 있어갖고 저벅저벅저벅 걸어가다가 편의점 보이면 후다닥 지갑, 지갑, 지갑 챙겼네요. 아, 나 깜짝 놀랐어. 근데 여권을 안 챙겼거든요. 괜찮겠죠? <laughs> 뭐 이딴 경우가 다 있지? 새가 정말 신기하게 여권을 쓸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, 오늘. 중간에 편의점이 들리면 편의점에서 마실 걸 좀 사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새가 좀 무섭게 생겼네. <laughs> 여기서 좌회전이었나? 우회전인가? 더 가서 우회전이네요. 이 여유로운 광경은 좀 이따 돌아오면서, 일정이 끝나고 돌아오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이뻐요. <laughs> 안녕. 지금은 걸어가는 길이고요. 삼십 분 남았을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이십오 분 남았을 것 같네요.
이쁘죠? 저기에는 학생들이 무언가를 하고 있어요. 약간 원반 던지기 그런 스포츠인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금발머리 친구들이 많아요. 당연한 거겠지만 전 금발머리를 이렇게 많이 본 적이 없는데 살면서. 아이고. 그냥 다 정말 높은 건물이 없어서 이렇습니다. 풍경이 되게 이뻐요. 근데 시골미는 있어요. 어, 사람 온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스웨덴 가서 소매치기를 조심하라고 하셨잖아요. 근데 아마 이 비스비에서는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진짜 사람이 없어요. 정말 제가 주택가로 걸었기 때문도 있긴 한데 그냥 사람 자체가 많지 않은 느낌? 그리고 다 전반적으로 지금 저도 반지하에 살고 있긴 한데 반, 다 그냥, 그냥 기본 건물이 다 반지하가 있는 것 같아요. 눈이 많이 와서 그런 걸까요? 그럼 저는 반지하에 살면 영원히 갇히게 되는 걸까요? 눈이 오면? 모르겠습니다. 지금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저 약간 긴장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지금 공사장 옆쪽을 걷고 있어요. 제가 전주에 살고 있, 살 때 그 옆에서도 공사를 막 해가지고 아침마다 시끄러운데 여기 공사하는 곳은 자동문이네요. 신기합니다. 아파라파. <laughs> 유튜버분들은 어떻게 이런 걸 맨날 찍는 걸까요? 저는 찍어야지 생각만 하고 맨날 미루다가 이렇게 한 번에 몰아서 찍는데 모르겠어요. 오, 집 이쁘다. 집 이쁘죠? 여긴 공사장입니다. 얼마나 시끄러울까? 그리고 길거리. 하늘 정말 이쁩니다. 오. 여러분, 제가 돌아다니다가 한인마트 같은 곳을 찾았어요. 약간 아시안 마켓인 것 같은데 갔다 왔던 선배가 이쪽에 있다고는 했는데 저 지도 안 보고 그냥 걸어다니고 있었거든요. 마음에 듭니다. 난 같은 것들. 음, 채소 종류인가 봐요. 너? 너구리? 너구리? 이게 뭐야? 농심? 농심 시, 신라면? 신라면? 자, 저 십 크로나면 사실 괜찮은 가격이거든요? 한 천오백 원 정도? 하려나? 불닭 있습니다. 불닭 개비쌉니다. 삼십오 크로나입니다.
야, 저 사실 마실 거를 사러 왔기 때문에 밖에 쇼핑센터가 일 층에 있는데 돌아다니면서 제 기가 죽어가지고 못했어요. 오. 냉장고에서 마실 거를 사갖고 갈 겁니다. 나중에 훠궈가 그리우면 여기서 물 좀 사다가 할 수 있겠죠, 제가? 할 수 있을까, 내가? <laughs> 아까 다시 왔던 데로 막 이런 거 있습니다. 오. 어? 콩들. 저 정도는 아주 필요한 것 같고. 제가 찾는 마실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쇼핑센터에 있고요. 아까 아시안 마켓에 가서 음료수를 샀잖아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역시 망고 맛은 배신을 안 해요. 그래서 거기서 샀는데 알고 보니까 <laughs> 거기 제가 이미 구글 지도에 핑을 찍어 놓은 데더라고요. 그래서 우연찮게 지도 없이 잘 들어가서 좀 확인을 해놨고, 그리고 제가 바디로션을 인천공항에서 이미 한번 뺏겼기 때문에 바디로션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주변에 약간 올리브영 같은 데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올리브영 같은 데 가서 제일 싼 걸 사왔는데 아, 다, 다 스웨덴어여가지고 번역기를 중간에 돌렸어요. 그래서 향기가 좀 덜 나는 은은한 향으로 사왔습니다. 샀는데 팔십일 크로나였어. 그래서 어, 이 정도면 괜찮지. 용량도 많지 않고 딱 육 개월 쓸 정도인 것 같아서 샀는데 <laughs> 나는 회원이 아니었어. 회원이 아니어서 백구 크로나에 샀습니다. 그러니까 만 천 원, 만 천 원? 그 정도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된 거예요. 사천 원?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죠. 굉장히 많은 사람, 사람들이 있긴 한데요. 다 백인이고 그래갖고 약간 무섭습니다. 물론 백인 아닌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아무래도 백인분들이 많죠. 저는 좀 찐따 출신이기 때문에 사람 많은 것도 싫어하고 동양인이 없으니까 더욱더 무서워요. 일단은 집에 가서 아까 학교에서 받은 유심 카드를 한번 집에 가서 착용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. 바이바이. 아까 학교에 갔다가 지금은 밥 먹으러 약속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. 교환학생 같이 온 분과 함께 먹을 건데 방금 횡단보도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. 정말 웃깁니다. 아까 바, 그 횡단보도에서 그냥 당연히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냥 기다리고 있었는데 하염없이 기다려다, 기다려도 이게 안 바뀌는 거예요. 그래갖고 뭐지? 하고 생각을 딱 해봤더니 어렴풋이 어떤 블로그를 봤던 게 기억이 나요. 횡단보도를 건너려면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된다. 그래갖고 헉 하고 살펴봤는데 내가 누른 버튼은 또 근데 약간 고장이 났나 봐. 그래갖고 그 옆에 있는 버튼을 눌렀더니 바로 열려가지고 괜히 기다린 사람 됐어요. 이제 지나다니던 사람들은 왜 기다리고 있지 하고 있었겠죠? <laughs> 여기는 스웨덴 길거리고 그냥 이렇습니다. 다들 약간 건물이 낮아서 하늘이 정말 잘 보이고 아, 모르겠네요. 솔직히 아까 걸어오면서 느낀 건데 내가 외국인이잖아요? <laughs> 그래서 약간 그래요. 힘들다. 아. 여러분들이 약간 그거를 좀 보여달라고 했던 것 같아서 도시 풍경을. 근데 정말 저도 자전거를 배워야 되나 봐요. 다들 자전거 타고 다니고 자전거를 타면 조금 속도가 빨라지니까. 다시 저는 구글맵을 켜야 돼서 영상을 꺼볼게요. 안녕하세요. 지금은 교환학생 같이 온 친구랑 밥을 먹고 마트를 들렸다가 집에 존나 걸어가고 있습니다. 정말 많이 걸어야 돼요. 삼십오 분 거리 이렇게 오래 걸어야 할 거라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오랜만에 그러니까 좀 힘드네요. 제가 부여에서 이 년 반 살았고 전주에서 약 두 달 정도 살았죠. 다 한 집이 내가 가야 하는 뭐 학교나 센터까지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게 가까운 데서 살다가 갑자기 삼십오 분 이렇게 걸으려니까 좀 힘들긴 해요. 근데 전 그래도 고등학생 때 학교가 좀 멀었어서 삼십 분 정도 걷긴 했었는데 그, 그건 약간 좀 어릴 때나 <laughs> 어릴 때나 가능했고 지금의 저는 조금 힘들다는 거 약간 후회하고 있습니다. 아, 뭐 가격은 싸서 좋아요. 지금 날이 되게 어둡지 않죠? 어둡지 않은데 지금은 여섯 시대입니다. 몇 시였냐? 아, 여섯 시 사십칠 분이에요. 근데 다들 여섯 시쯤 되니까 아까 봤던 쇼핑센터 그쪽에서, 그쪽에 있는 마트를 갔거든요. 다 거기도 문을 닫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, 이렇게 일찍 닫으니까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구나. 근데 어째? 내 가족들은 새벽 시간대에 <laughs> 살고 있다.
앞에 사람들이 조금 있어요. 저 좀 두렵습니다. 여기는 놀이터. 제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. 그냥 제 얼굴만 나오는 것 같은데 경치를 보여드릴게요. 네. 외국인 아저씨가 저 빤히 보시길래 그 스웨덴어 인사를 해봤습니다. 근데 그냥 이렇게 씩 웃고 가시더라고요. 굉장히 시니컬한 것 같아요, 전반적으로. 네. 제가 까먹고 안 산 게 있었는데 그거는 내일 어차피 스톡홀름 나가야 되니까 거기서 사오도록 하려고요. 지금 이 비닐 소리는 <laughs> 장바구니, 장바구니예요. 자꾸 딸랑딸랑 소리가 나. 빨래 바구니로 쓸 그 장바구니 같은 거 안 가져와가지고. 오씨. 역시 남자, 남자 어린 친구들이 좀 나대는 게 만국 공통인가 봐요. <laughs> 스톡홀름 공항에서 비수기 들어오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그 막 옆자리 애기가 저희 눈치를 보면서 막 후슝 후슝 쾅 하면서 막 그런 이상한 효과음 내면서 <laughs> 막 기계를 막 이렇게 장난치는 그런 거 뭔지 아시죠? 그걸 하는 거야. 그래서 생각했지. 아, 뭐 한국만 그런 게 아니구나. <laughs> 경치는 이렇습니다. 여기는 좀 넓은 도로가고요. 그래서 차가 되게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. 다른 쪽 작은 도로들은 차가 거의 안 다녀요. 그냥 이 정도? 신기한 풍경이긴 하죠. 한국에서 볼 수 없는. 아, 힘들어. 짜잔, 저희 집 가는 길. 스웨덴 장점은요. 그러니까 이런 도로도 차가 온다 해도 무단횡단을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북유럽이라길래 교, 이 교통법규를 굉장히 잘 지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니더라고요. 그냥 진짜 <laughs> 그 옛날에 이 횡단보도 막 건너는 게임 있죠. 닭을 횡단보도 없이 그냥 막 무단횡단 시키는 그 게임이 있었는데 딱 그 게임 느낌으로 그냥 건너면 돼요. 근데 운전자들이 착해서 뭐, 나 한참 뒤에 있는데도 먼저 기다려주고 그래갖고 아 하면서 웃으면서 막 이렇게 인사하면 그들도 인사하면서 받아주더라고요. 따뜻한 나라입니다. 비록, 비록 북유럽처럼 차가운 사람들이 많지만 힘드니까 제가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네요.
여기가 좋은, 어, 안 좋은 점은 시차가 꽤 많이 차이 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심심한데 전화할 친구가 없다는 거? <laughs> 되게, 되게 아싸 같은 발언일 수도 있는데요. 아무래도 <laughs> 일곱 시간 차이 나고 지금 제가 이제 곧 일곱 시가 되니까 그쪽은 새벽 두 시예요. 사실 자야 하는 시간이죠. 그때까지 안 자고 있는 것도 좀 이슈예요. 아까, 아까 제가 앉아있었던 벤치. 하, 힘들다. 앉았다 가겠습니다.